이월 십오일 월요일 날마다 말씀과 함께 백 일 가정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주님 가르치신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칠 장 주 믿는 사람 일어나 삼백오십칠 장을 다 같이 부릅니다.
주 믿는 사람 일어나 다 힘을 합하여 이 세상 모든 마귀를 다 쳐서 멸하세. 저 앞에 오는 적군을 다 싸워 이겨라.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온 인류 마귀 궤휼로 큰 죄에 빠지니 진리로 띠를 띠고서 늘 기도드리세. 참 믿고 의지하면서 겁없이 나갈 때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끝까지 이긴 자에게 흰 옷을 입히고 또 영생복을 주시니 참 기쁜 일일세. 이 어두운 세상 지나서 저 천성 가도록 주 예수 믿는 힘으로 온 세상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십 편 일 절로 사 절입니다. 시편 백십 편 일 절로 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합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여호와는 맹세하고 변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르시기를 너는 멜기세덱의 서열을 따라 영원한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아멘. 구약 성경에는 메시아 예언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예언서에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 편도 메시아 예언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시편은 예수님과 여러 사도들이 아주 자주 많이 인용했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시편 백십 편의 예언의 내용은 메시아 왕으로 오실 그분이, 그분의 통치가 영원하다 하는 말씀과 그의 제사장적 직분을 잘 설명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특히 본문에서는 메시아가 오실 때 그분이 통치하시는 왕의 역할, 그리고 제사장직과 중보적 역할에 대해서 언급하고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특히 본문에서는 오실 메시아가 어떤 분인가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메시아의 왕적 통치 기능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시아에게 선언하듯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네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오실 메시아에게 만물 통치의 권위를 부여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통치에 반기를 들고 대적하는 세력을 말하는 것이고, 네 발판, 이 말은 옛날 성경에는 발등상이라고 했습니다. 하돔이란 말인데 이 말은 짓밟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을 다 짓밟고 다스릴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너는 내 우편에 있으라 그랬습니다. 그 당시 오른편이라고 하는 것은 임금 오른편은 임금 다음으로 높은 사람만 앉을 수가 있었고, 그리고 왕위의 계승자, 왕과 동격인 사람이 앉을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실 예수님은 이 땅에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는가를 이 구약 시편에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런 예언의 말씀이 이미 있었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런 것을 열심히 공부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눈이 어두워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지 못하고 대적하고 그를 죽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자가 되었습니다. 보기는 보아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렇게 어리석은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을 듣고 영의 눈을 뜨고 깨닫는 영성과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보내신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권능의 규라고 하는 것은 쇠베드라고 하는 말인데, 이 말은 왕이 들고 다니는 작은 홀, 작은 지휘권, 왕의 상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에게 왕의 권능과 지휘권을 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이 땅을 다스리고 모든 힘으로 통치할 수 있는 권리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오신 예수님은 이 땅에 힘이나 능력이나 권세나 군사로 강력한 통치를 하지 않고 강력한 통치를 위임받았지만 그것을 사용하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우고 자기를 내려놓고 사랑으로 자기가 죽고 희생해서 그리고 헌신해서 이 땅을 다스렸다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줍니다. 사실 힘으로 굴복시키는 것보다 사랑으로 자발적으로 순종하게 하는 것이 진정한 통치고 더 위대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 주의 권능의 날에 아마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입고 자발적으로 주 앞에 나아가서 찬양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주의 권능의 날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오시는 날, 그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의 백성들이 거룩한 옷을 입었다고 했는데 이 거룩하다는 단어는 코데시라고 하는 단어인데 구별된 모습을 하고 그런 뜻입니다. 이들이 주님의 날에 구별된 모습을 하고 헌신하면서 앞으로 나아간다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이 땅을 통치하실 때 완력이나 권력을 가지고 군사의 힘을 가지고 통치한 것이 아니라 자기를 희생하고 그리고 자기를 버리고 그리고 섬김으로써 이 땅을 통치했기 때문에 주의 백성들은 그 사랑과 희생을 통해서 자발적으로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메시아를 영접하고 그 일에 참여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의 모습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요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새벽 이슬 같은 청년이란 말은 청년은 활기찬 존재를 말하는 것이고 새벽 이슬 같은 신선함과 영롱함과 아름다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의 사랑을 받고 기뻐하면서 자발적으로 주의 일을 감당할 때 그 모습은 새벽 이슬같이 아름답고 신선하고 생기가 나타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자발적으로 주의 이슬 같은 청년 되어서 생기와 활력과 아름다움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도 주의 은혜 가운데 활기찬 삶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가슴으로 영접하게 하옵소서. 또 한 가지는 자원해서 헌신하고 예수께서 보여주신 그 모습으로 섬기고 순종하게 하옵소서. 기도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은혜의 눈을 뜨게 하시고 영의 눈을 떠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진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가슴에 품게 하시고 예수를 주로 모시고 섬기고 따를 수 있도록 은총을 더하여 주옵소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게 하시고 주님께서 보여주셨던 순종과 자기 비우심과 그리고 희생과 헌신을 통해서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서 주 앞에 보기에 참으로 새벽 이슬 같은 아름답고 생기 있고 그리고 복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